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모든 님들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날씨가 화창한 이렇게 오후고요. 앞에는 소인자금이 예쁘게 이렇게 있죠. 자, 제가 오늘은 러블리 로즈 좀 심어놔서 제가 분갈이해서 심은 아이들, 또 이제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모양이 예쁘지 않고 막 틀어졌어요. 그 아이들은 오늘 분갈이를 다시 한번 해주려고 합니다. 네, 이 아이도 러블리 로즈 제가 합식을 해서 놓은 아이인데요. 지금 요게 똑바로 안 크고 옆으로 삐져나오고 이런 게 싫어서 제가 이렇게 꼬지를 쭉 해놨더니, 자, 요 아이는 아주 반듯하게 잘 컸어요. 근데 목대는 조금 길쭉하죠. 그래서 요게 목대가 긴 게 싫다 그러면 새로 분갈이를 하셔갖고 낮춰서 심으시면 돼요. 그런데 요거보다도 더 애기애기한 아이들을 심어놨더니 그 아이들은 진짜 모양이 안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오신 고객님 한 분이 그거를 새로운 분에다 심어가지고 갔는데 새로 심었더니 너무나 이뻐요. 그래서 오늘 그 아이를 한번 분갈이 하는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분갈이 심어주려고 준비했던 아이들은 요 러블리 로즈 새 아이인데요. 요 아이들은 제가 러블리 로즈 잇꽂이 훅 뜯어서 던졌다가 잇꽂이가 돼서 나온 아이들이고요. 요렇게 크는 데는 시간이 나름 꽤 오래 걸렸답니다. 근데 제가 여기 꽃마차에다가 이렇게 분갈이를 해놨던 요 아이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얼굴은 이렇게 굳혀져서 예뻐졌죠. 핑크빛으로. 그런데 모양이 이렇게 흐트러졌어요. 그래서 오늘은 자, 요 아이를 뽑아 가지고 다시 분갈이를 조금 짧게 해줄까 합니다. 근데 사실은 요게 지금 식구가 많아 가지고 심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좁은 데다가. 근데 제가 오늘 요런 아이 하나를 우리 손님이 오셔가지고 매장 손님한테 새로 분갈이를 해드렸는데 나름 예쁘더라고요. 다시 모아가지고 심으니까. 그래서 한번 모아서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심고, 자, 밑에다가 그냥 중간 마사 살짝 넣도록 할게요. 그러고 나서, 자, 요거는 러블리 로즈는 살짝 영양가가 있는 흙이 있어도 좋아요. 지금 얼굴이 조금 작기 때문에 조금 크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흙을, 자, 배합토를 한 절반 정도만 넣어 놓을게요. 하나씩 심을 때는 다 채우고 꽂듯이 하는데, 자, 요 아이는 지금 살짝 크고, 어머, 요런 아이는 3두네요. 3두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아이들, 요렇게 손질을 해 가지고 꽃다발처럼 하나로 모아 가지고 한번 심어 볼 예정이거든요.
그럴 때는 흙을 완전히 채우고 하는 것보다 공간을 조금 비워 놓고 모아서 하는 게 또 좀 도움이 되더라고요. 자, 제가 오늘 그래서 우리 밖에서 오신 매장 손님한테 요 러블리 로즈를 분갈이를 해가지고 심어서 꽃다발처럼 아주 야트막하게 해서 보내드렸답니다. 자, 분갈 뭐 요거 이파리 금방 다듬었어요. 자, 요런 아이는 2두, 자, 요거는 하나로 됐고요. 요거는 이렇게 또 3두도 되어 있네요. 아이고 귀여워라. 네, 자, 이렇게 한번 심도록 해보겠습니다. 요것도 2두. 러블리 로즈가 2두, 3두가 이렇게 잘 나오네요. 자, 이렇게 요것도 3두예요. 3두. 그래서 러블리 로즈를 심어 가지고 한 1년쯤 지나면 잎장이 이렇게 잎장이 하나 둘 이렇게 하엽이 지고 떨어지면서 대신 얼굴은 이렇게 목이 길어져요. 이파리가 하나 둘 하엽을 떨어지다 보니까 이제 목대가 커져서, 그러고 나면 목대가 좀 굉장히 커졌죠. 안 이뻐서, 저런 경우는 1년에 한 번 분갈이 해 주실 때 예쁘게 다듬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수형을 예쁘게 하나로 모아 가지고 심어 주려고 했더니 요것들도 말을 잘 안 듣습니다. 요즘 애기들은 미운 7살이 아니라 말을 딱 하기 시작하면 말을 안 듣는다는데, 요 러블리 로즈도 돌이 지나니까 지 맘대로 하려고 말을 안 듣네요. 자, 제가 다루는 게 서툴어서겠죠. 요렇게 자, 한데 모았습니다. 네, 요렇게 한데 모은 요 아이들 얼굴을 손으로 딱 이렇게 여며 잡고요. 키는 위에서 잘 맞추고, 자, 요거를 왼손으로 모아 잡는 게 좀 도움이 되겠죠. 자, 왼손으로 모아서 잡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이 약간 균형이 안 맞는 거는요, 2두 3두가 있어 가지고 똑같이 끌어올려지질 않네요. 그래서 그런 건 그냥 그대로 하겠습니다. 네, 화면에 제 손만 보이시죠? 자, 이렇게 넣고 흙을 일단 흩어지지 않도록 고정을 해줄게요. 앞쪽, 뒤쪽. 자, 보이지 않는 쪽도 살짝 돌려서 흙을 일단 조금 넣고 고정을 하게 되면 제가 손을 떼더라도 이 아이들이 그대로 자리에 있겠죠. 자, 이렇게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네, 이제는 뭐 제가 손을 놓더라도 아이들이 잘 고정이 되어 있지요. 자, 요 안쪽에도 흙을 채워서 배합토를 잘 채워서 넣고 고정을 하면 되겠죠.
어떻게 잘 모아졌죠? 예, 이렇게. 자, 이제 마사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러블리 로즈는 시간이 조금 지나면요, 처음에는 색깔이 약간 그린톤인데 이렇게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고요. 얼굴 하나하나는 자세히 보면 장미꽃송이를 닮았다라고 느껴질 만큼 아주 예쁘게 정말 러블리 로즈라는 말이 실감나죠. 장미 얼굴을 정말 닮았습니다. 예, 하나하나 이렇게 뒤다보고 있으면 어머나 어쩌면, 예, 그 다육이가요, 장미 얼굴을 닮은 모습이 참 많죠. 예, 꼭 러블리 로즈가 아니더라도 장미 모습의 얼굴들이 꽤 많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네, 키가 조금 안 맞는 아이들이 한두 개 있는데요. 요거 3두, 2두가 있는 걸, 예, 자르지 않고 그대로 하다 보니까 키가 살짝 안쪽에 들어가 있는 아이도 있는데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작아도 아이들이 물이 들어갔고요. 아주 핑크핑크하게 이쁘네요. 요런 아이가 3두에 붙어 있는 아이라 조금 당겨 올리고 싶지만 살짝 당겨 보니까, 예, 같이 형제가, 예, 맞물려 있는 아이라 그대로 그냥 두고 자연스럽게, 예, 모습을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러블리 로즈. 자, 꽃마차에 이렇게 하나 심었는데요. 어떠세요? 색감이 되게 이쁘게 물이 들었죠. 자, 요런 아이가 지금 두 포트가 더 있답니다. 요 두 포트, 예, 마저 또 제가 분갈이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전에 러블리 로즈는 한 대 묶어서 심는 방식을 했다 그러면, 자, 이 러블리 로즈는 하나씩 이렇게 흙을 담아 놓고, 예, 꽂아가는 식으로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 제일 굵은 아이를 중심에 꽂아주고요. 자, 요게 얼굴이 좀 작아서 숫자가 꽤 많이 들어갔어요. 자, 요건 요렇게 2두입니다. 2두 또 이렇게 갖다 꽂아주고요. 어머, 요 아이도 2두네요. 러블리 로즈가, 예, 2두, 3두 이렇게 잘 나오죠. 그죠? 자, 이 아이도 갖다가, 예, 요렇게 이제 키가 조금 차이가 날 수는 있어요. 어쩔 수 없이 한데 묶여 있는 아이들을 심다 보니까 하나짜리 심는 것처럼 키가, 예, 쪽 고르게는 또 안 되죠. 그죠? 자, 요렇게.
그래서 키가 조금 큰 아이는 조금 더 깊게 내려주시고요. 키가 조금 작은 아이는 또 조금 덜 내려주시고 해서 내가 원하는 수형의 키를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예, 한꺼번에 이렇게 묶어서 좀 얼굴이 굵거나 좀 둥근 화분 이렇게 심을 때는 아까 하는 식으로 한데 묶어서 하시는 것도 괜찮고, 또 좀 그게 좀 어렵다, 그냥 그렇게 하는 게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또 이렇게, 예, 꽂아서 하시는 방법을 한번 택해 보세요. 요렇게 화분 자체가 좁은 공간이라 심어도 옹기종기 그 자리에 있으니까 그닥 어렵지 않습니다. 자, 요 아이도 심고요. 자, 금방 심어졌습니다. 요렇게. 자, 이제 마무리 마사만 살짝 올려주면 되겠죠. 자, 마무리 마사 올리기 전에 제가 요 아이들을 위치를 조금 더 잡게요. 자, 좀 더 내려갈 아이와 조금, 예, 요런 아이들은 키가 작아요. 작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조금 야트막하게 들어가겠죠. 예, 얕으면 또 얕은 대로 모양을 또 이렇게 맞춰지니까, 자, 이렇게 하고, 자, 마사로 마무리. 자, 요 마사 흙을 이렇게 올리는 거는요, 우리가 물을 줄 때 안에 흙이 뒤집어져서 올라오는 걸 막기도 하고, 요렇게 분갈이를 했을 때 다육이가 중심을 잡고, 예, 수형을 반듯하게 하는데 도움이 된답니다. 자, 안쪽에도 살짝 이렇게 해줘서 안으로 넘어지려고 하는 우리 러블리 로즈를, 예, 살짝 중심을 잡아줘도 되겠죠. 볼까요? 예, 요렇게 요 아이가 조금 삐딱하죠, 그죠? 좀 올라왔죠. 요 아이 키가 커서 그렇거든요. 자, 요 아이는 다시 뽑아서, 예, 다리를 조금, 예, 잘라서 키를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균형이 안 맞아서, 예, 그럴 때는 살짝. 요 다육이들은요, 요렇게 자른다고 해서, 예, 뭐 안 살거나 죽거나 이러지 않고요. 여기 일정 조건만 맞춰서 가만히 두면, 한 달 정도, 요즘은 조금 추우니까 뿌리 나는 게 조금 늦겠지만 계절 좋을 때는 한 3주 정도면 뿌리 나오거든요. 예, 요즘 같을 때는 아마 한 달 이상 걸리면 저기에서 또 뿌리가 나서 새롭게, 저기 챙겨지니까, 그런 걸 너무 저거 안 되는데 라고 하시지 않고 심으셔도 된답니다. 자, 키를 맞춰 볼게요. 이제 키도 맞추고 모양도 맞추고 어떤가요? 이 귀염둥이 러블리 로즈가 또 이렇게 하나 만들어졌죠. 자, 또 자, 여기 요 리본 화분에다가는요, 제가 로코코 하나를 심어 볼게요. 자, 로코코도 판매가 거의 되었고요. 지금 몇 아이 안 남아 있는데 저도 한 아이를 심어서 예쁜 색감을 보고 싶어서 또 이렇게 한번 심어 본답니다. 로코코 어떤 아이인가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하고, 가벼운 흙 조금 깔고 배합토 놓겠습니다. 자, 로코코는 수입된 아이고요. 뿌리가 없는 아이라 흙을 완전히 채우고 심듯이, 꽂듯이 심어주면 되는 그런 아이. 자, 이 아이가 로코코입니다. 로코코. 라울드 닮았고 미인 종류인데요. 자, 이 아이는 색감이 살구빛으로 아주 예쁘게 물드는 아이고요. 지금 이렇게 아주 뽀동뽀동한데, 자, 밑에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있는데, 이 아이는 자구를 굉장히 많이 다는 그런 아이랍니다. 자, 로코코 한 아이 여기다 슬쩍 꽃듯이 이렇게 세워주고요. 저는 이 아이가 자구를 좀 더 달게 하기 위해서 여기 지금 상토가 살짝 높은 흙으로, 여기 지금 배합토를 해줬고요. 살짝, 공간을, 흙이 공간이 없게 해줘야 되겠죠. 자, 마사 쓱쓱쓱 해줍니다. 로코코 요거는 한 두 포트 정도를 합식을 해서 심어 놓으면 풍성하고, 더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 딱 맞는 화분에다가 이렇게 한 아이만 살짝 심어 봅니다. 로코코. 자, 이렇게 로코코 금방 심어 갖고 이렇게 옮겨 왔고요. 그 옆에 있는 아이는 백조라는 아이입니다. 백조. 이 아이도 뿌리 없는 아이라, 지금 좀 전에 보신 것처럼, 잠깐만요. 자, 로코코 요렇게 생겼어요. 로코코가 요렇게 얼굴에 미인 종류고, 밑에는 요렇게 뿌리가, 수입 들어온 거라 요렇게 없어요. 근데 저렇게 묻어주면, 제가 다른 아이 심어 보니까 뭐 한 달 반 정도 되면 이 추운 날에도 뿌리가 금방 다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로코코 하나에 심고, 여기 좀 같은 분에다가 이 아이는 백조라는 아이인데요. 어떤 형인가 하면 젤리 스타일로 아주 정말 예쁘게 이렇게 변하는 아이 백조 하나에 심었고요. 자, 이 아이는 스파이시인데요. 요거는 제가 스파이시 살짝 떨구면서 잎장이 이렇게 깨졌어요. 그래서 잎장이 두 개가 나가서 떼어내고 다시 이렇게 심어줬답니다. 그 다음에 요 러블리 로즈는 제가 아까 러블리 로즈 잇꽂이에서 작은 아이를 심어줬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렇게 목대가 길어져서 안 이쁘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러블리 로즈는 다시 행복 기차에다가, 요 차에다가 다시 한번 심어줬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갖고 있던 습지아죠. 습지아도 이제 분갈이를 해줘야 될 시기가 돼서 풀분에 있던 아이를 이렇게 2분분에 한번 옮겨 봤어요. 자, 습지아는 지금 이제 봄이 되면 이렇게 보면 요런 데가 있죠. 요런 솜털 뽀송뽀송한데, 요런 데가 생장점이라 여기에서 지금처럼 요런 솜털이 커지기 시작하면서 여기에 볼록 올라옵니다. 요거 지금 요렇게 올라오고 요 아이도 그러면 요게 이제 올라오면서 요게 자구로 크기도 하고요. 또 꽃이 되기도 해요. 근데 처음에 올라올 때는 그냥 요 생장점에 솜털이 보송보송 올라와서 자굴지 꽃일지 구분이 안 가요. 요 안쪽에도 요렇게 보면 저 안에 요 아이도 지금 요렇게 자라고 있죠. 처음에는 올라올 때가 요렇게 그냥 털처럼 뽀송뽀송 올라오는데 저게 올라오면서 요렇게 자구가 될 수도 있고, 요거 작년에 다른 자구거든요. 아니면 꽃대가 올라올지 어느 정도 큰 다음에 보면 꽃대일지 자굴지 구분이 간답니다. 해서 이렇게 습지아도 오늘 하나에 심었고요. 자, 요거는 먼로 금을 커팅을 해서 금을 많이 따고 난 다음에 2차에서 나온 아이들인데, 먼로 금 무지죠. 금이 안 된 아이. 자, 요런 아이들은 그냥 이렇게 풀분에 심어서 키우다가 금이 발현되나 관찰도 하고요. 아니면 또 중간에 어느 정도 큰 다음에 커팅을 한번 해요. 커팅을 해서 금을 한번 유도해 보기도 하고, 그런 키우는 재미가 쏠쏠한 다육이 이렇게 또 해봤습니다. 이 아이는 청성미인금인데요. 농장에서 왔는데 흙이 너무 안 좋아서 제가 이렇게 그냥 풀분이지만 분갈이를 해놨어요. 그래서 자, 이 아이는 제가 어저께 꺾은 그 러우 꽃대죠. 러우 꽃대를 제가 이렇게 꼬지에다 이렇게 해놨는데요. 이렇게 다육이 꽃은 꼭 물을 꽂지 않아도, 물을 버주지 않아도 요 꽃이 한 달 이상 두 달 오래오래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꽃대 꺾는 거 아까워하지 마시고 이렇게 꺾어서 드라이 플라워 보듯 이렇게 보시는 것도 한 방법이랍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몇 가지 분갈이 한 영상 올려드렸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여러분들 찾아뵙겠고요. 네, 저희 라이브 합니다. 그래서 저 전부자의 다육 사랑 라이브 자주 들어오시고요. 밴드방도 있습니다. 밴드방 초대합니다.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가지고 있는 다육이 자랑도 하시고 다른 또 고수님들 갖고 있는 다육이 함께 보시면서 힐링하시길요. 자, 오늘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